네, 거리에서 전주 연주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4번 줄과 3번 줄, 4번 줄에 7프렛, 3번 줄에 5프렛 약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누른 다음에 4번 줄부터 4, 3, 2, 1, 4, 3, 2, 1. 그 다음에 이 4번 줄이 반음씩 4번 떨어져요. 3번 떨어지죠. 하나, 처음에 잡은 것까지 하면 음은 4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처음에 잡은 것부터 하면 3번 음이 떨어져요. 자, 다시 4번 줄부터 4, 3, 2, 1, 4, 3, 2, 1, 4, 3, 2, 1, 4, 3, 2, 1 여기까지. 자, 그럼 다시 설명을 하면 4번 줄 잡은 손가락을 약지 상태에서 중지로 바꾸고, 그 다음은 놓고 중지와 약지로 4, 3번 줄을 누르고, 그 다음에 중지가 검지로 바뀌고 한 번 더 음이 내려가고. 자, 그 다음은 D 마이너예요. D 마이너를 약지를 남겨놓고 잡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D 마이너 베이스 C, 그 다음에 E, E를 이렇게 잡지 말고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5번 줄 누를 필요 없고 약지를 남기고 4번 줄부터, 그리고 약간 헤드 쪽으로 누르세요. 그 다음에 6번 줄부터 6, 4, 3, 2, 2, 2번 줄에 1프렛을 중지로 쳐주면서 전주 마지막 음이에요. 자, 2 다시 한번 해볼게요. 6, 4, 3, 2, 2. 그래서 2를 잡을 때는 헤드 쪽으로 조금 밀어서, 그래야 이 중지가 1번, 2번 줄에 1프렛을 누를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 2를 이렇게 잡으면, 원래 이렇게 잡는 게 맞는데 지금 이 연주에서 2를 이렇게 잡으면, 이 whole body 쪽으로 잡으면 이 2번 줄 1프렛 누를 공간이 안 생기니까 2에서는 헤드 쪽으로. 여기까지. 그럼 처음부터 한번 전주 연주해 볼게요. 네, 여기까지 전주 연주 방법이었습니다.